안녕하세요. PENGUIN PENGUIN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 이거 다 아시죠? 탐폰인데 플레이텍스라는 미국 탐폰이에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레이텍스 스포츠 돼 있죠. 여태까지 사용해본 여러 다른 나라, 우리나라 포함 각국의 탐폰들을 다 사용해보고 제가 제일 저한테 일단 맞고 편안하고 그런 탐폰이라서 항상 집에 가지고 있는 탐폰이라서 좋은 물건이고 저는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탐폰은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지금도 모르겠어요. 몇 퍼센트의 여자들이 사용을 하는지는. 대부분은 이제 생리대를 쓰죠. 패드라는 생리대를 많이 쓰는데, 그리고 뭐 요즘에는 생리컵도 사용하기도 하지만 어, 몇 퍼센트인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점점 많이 쓰는 추세이기도 하고 요즘에는 그 뭐죠? 직구도 많이 하고 해서 어, 리뷰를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까요, 같이? 탐폰을 들어와서 탐폰이 아니라 이건 뭐지? 이제 여성용품 쪽으로 오면은 패드가 있고 탐폰이 있고 이제 각종 있는데 탐폰을 대표하는 어떤 그 브랜드이기도 하죠, 지금 플레이텍스가. 그래서 보면은 어, 템팩스도 있고 플레이텍스도 있고 뭐 각종 되게 많아요. 많이 써봤는데 저는 근데 대부분 이거 템팩스도 그렇고 플레이텍스도 이 두 개가 제일 강세거든요. 사실 미국 탐폰 시장에서는. 음, 근데 다 각자 이제 뭐 장단점이 있죠. 근데 어, 이거는 좀 더 사람들이 안정감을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면 그 어플리케이터나 이런 건 똑같은데 템팩스 같은 경우에는 이 줄이, 이 선이 되게 좀 튼튼해요. 그리고 그걸 굉장히 강조를 하고, 어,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이건 뭐 그냥 취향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플레이텍스도 이제 사실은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도 있고 그냥 부드럽게 뭐 들어가는 단순한 것들도 있고 그리고 뭐 레귤러, 슈퍼 뭐 그런 거 다 사이즈별로도 있고 향이 있는 거 없는 것도 있고 한데 스포츠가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아이고 이렇게 보는 게 낫겠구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보이시죠? 이거 냄새 악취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어떤 그런 냄새를 쉴드해 준다고 해서 냄새를 좀 커버해 줘요. 약간의 그 미향이 있는데 굉장히 뭐 향수 같은 그런 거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 사실 생리할 때 어떤 냄새 때문에 되게 신경이 쓰이곤 하는데 살짝 그걸 좀 덮어줘요. 그냥 기분 좋은 약간의 향수 냄새 같은 아주 비누향 같은 아주 저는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다 이렇게 향이 가미된 건데 무향인 것도 있고 근데 전 이걸 지금 갖고 있네요. 아무튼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이 두 가지라서 둘 다 꺼내놓고 하는데 뭐 다른 거라고는 이제 이건 슈퍼만 들어있고 이건 레귤러랑 슈퍼 둘 다 들어있는 건데 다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여자가 지금 <laughs> 굉장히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저렇게까지 다리를 쭉 벌려서 하고 있는 어떤 그런 다른 거 보시면 이렇게 달리기 하는 것도 있죠, 여자가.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뭐 운동할 때 써도 될 정도로 다리를 내가 얼마나 벌리든 <laughs> 그것까지 다 이제 자유롭게 커버가 된다 이제 그런 건데 이제 여기 보면 또 사이즈가 있죠? 이거 사이즈가 있죠? 음, 이거는 슈퍼 사이즈인데 슈퍼 플러스는 이제 뭐 우리나라 오버나이트 같은 그런 개념이고 레귤러는 좀 언제든 사용해도 상관없는 그런 거고. 근데 이게 좋은 게 여기 보면 슈퍼 9에서 12g, 뭐 레귤러는 6에서 9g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실제로 제가 한번 그 우리나라 국산 탐폰을 사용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금방 이 양이 이 그람이 맞나 아니면 이 흡수력의 문제인가 싶을 정도로 그 둘째 날 되게 양이 많잖아요. 근데 넣었는데 넣고 사용했는데 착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금세 갈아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랬거든요. 왜 이래? 이러고 보니까는 저는 이제 이거를 이 플레이텍스 스포츠 이거를 되게 몇 년 동안 지금 사용을 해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충의 이제 뭐 제 몸에 대해서도 제가 제 양이나 이제 생리 양이나 이런 걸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걸 사용했을 때 대번 알거든요, 저는. 근데 아무튼 좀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다시 교체를 해야 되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흡수량이 이런 게 흡수량을 그 어떤 흡수량이 별로 안 흡수량? 흡수력이 별로 안 좋은 그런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일단 어플리케이터가 다 있어도 그게 편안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어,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뭐 굉장히 많은 나라 거를 써봤어요. <laughs> 탐폰 종류만 아마도 생리대도 마찬가지고 탐폰 종류만 봤을 때도 한 20가지 정도 써봤거든요. 각 나라들 거를. 단지 우리나라 것뿐만이 아니라 미국 것만 뿐만이 아니라 뭐 써봤는데 어, 물론 어떤 본인이 사람마다 느끼는 그 편안함의 기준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지션을 바꿨을 때, 걸을 때, 뭐 앉았을 때, 뭐 이렇게 뭐 계단을 올라간다거나 <laughs> 이제 그럴 때 특히 그 탐폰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착용하고 있을 때는 그런 작은 그 내 다리나 내 상체와 하체의 그런 움직임에 따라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아랫배 부분이 약간 좀 거북하고 불편하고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정말 좀 어, 다른 브랜드 그런 걸 썼을 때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정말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의자에 딱 앉았는데 아랫배 어딘가가 약간 좀 불편함이 느껴진다거나 아니면 뭐 계단을 올라가는데 뭔가 어 뭐지? 막 그런 뭔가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는, 그러면 그게 직접 느껴지면은 실제로 안에서는 어디까지 느껴질지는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잖아요. 사실 거기는 질 안에는 사실 신경이 없다고 하는데 그렇게 느껴질 정도면 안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단 말이죠. 이게 좋은 게 그 이 플레이텍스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이 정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 360도 이걸 되게 강조를 해놨잖아요. 이것도 다른 거에서도 강조하는 광고에 들어가기도 해요. 딱 유연하게 딱 맞게 된다, 뭐 핏 된다, 이제 그런 건데, 그 사실은 뭐 어플리케이터 뭐 요즘 다 좋고, 뭐 그렇게 뭐 뻑뻑하고 이상하고 상처를 준다거나 뭐 할킨다거나 그런 거 별로 없거든요. 다 그냥 잘 나와요. 다른 회사들 것도. 그리고 뭐 향을 좀 넣는 거 이것도 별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안에서 잘 펼쳐진다. 이거는 어떤 기술력의 문제겠죠. 근데 얘네 것뿐만이 아니라 보면 그 템팩스, 탐팩스, 탐팩스 그 걔네도 보면은 그렇게 잘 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가 얘네 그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시그니처? <laughs> 좀 그런 느낌이긴 해요. 정말 이걸 사용하면서 뭐 이렇게 불편하다거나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항상 너무너무 편안하고 이걸 딱 처음에 사용을 해보고서는 아, 이거 정말 계속 사용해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 정도로 이렇게 편안하다니 막 그런 정말 어떤 좋은 물건을 내가 계속 소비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고 내가 이걸 계속 구할 수 있는 물건인데 나랑 잘 맞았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쁨 있잖아요. 드디어 발견했구나. 그리고 이거는 오래된 회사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나는 계속 이걸 소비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소비자로서의 어떤 그런 기쁨. 이 물건은 그런 느낌을 저에게 줬던 어떤 그런 몇 안 되는 물건 중에 하나예요, 사실. 음, 탐폰이 그 아직 익숙하지 않고 뭐 약간 좀 겁이 난다거나 뭔가 좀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그런 거는 어, 누구나 처음 사용할 때 누구나 다 겪는 건데 그런 거는 뭐 어느 순간이 되면 다 익힐 수 있고 적응이 돼서 뭐 편안하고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다 보면 더 이제 사람들이 조금 더 까다로워지면서 자기한테 이제 맞는 탐폰을 찾는 어떤 그런 시기가 오고 그랬을 때 누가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저는 이거를 추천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고 정말 이물감이 없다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정말 대단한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은 뭐 한국에서도 직구라는 걸 해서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어디서 어떤 식으로 구하기 나름이겠죠. 그래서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거나 뭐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인생 아이템 <laughs> 뭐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아무튼 뭐 흡수력도 마찬가지고 불편함도 없고 뭐 대단히 그런 단점은 저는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나오는 밖에 실이 너무 짧고 막 그런 게 뭐 힘들다 뭐 그러는데 굉장히 튼튼하고요. 그 실도 그 넣고 빼고 특히 뺄 때 뭐 나를 해치거나 <laughs> 뭔가 내가 아프거나 그런 것도 거의 없고 착용감 좋은 건 너무 당연하고 그 실이 너무 큰 거는 오히려 저는 더 불편하더라고요. 오히려 왜냐면 그 탐폰을 제때 못 갈아줬을 때 이제 조금 이제 그 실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생리혈 그런 거가 어 그 그런 거가 이제 뭐 줄이 너무 길고 크면 실이 오히려 그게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적당히 있는 듯 없는 듯 하면서 그래도 빳빳하게 딱 자기 그 심지가 딱 있는 그냥 적당한 사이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아무튼 오늘은 탐폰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그럼 안녕.